뭐예요 이게?
달콤핑 비밀방을 보고
비밀방울이에요? 네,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래요 뭔지? 이게 뭐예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콤핑 비밀방울 방울방울 쏘를 갖고 왔는데
오, 이 달콤핑 버블건이에요. 달콤핑 버블건.
새콤핑 없어.
새콤핑은 안 나왔대요. 달콤핑으로만 이번에 나왔대요. 윤채가 하츄핑 버블건이 망가졌잖아요.
아, 발레핑이지 무슨.
그죠? 아, 발레핑이에요? 죄송해요.
아, 발레핑인데 제가 고장나서 이것만.
미안해요. 아, 발레핑인데 고장나서 그것만 있었어요. 그죠? 이번에는 고장 안 나게 잘 할 수 있어요?
네.
네, 한번 친구들하고 언박싱 해볼까요?
네.
뜯어볼까요? 네, 박스 오픈.
테이프로 제가.
테이프를 아빠가 뜯었는데, 네, 이쪽으로 아빠가 뜯었어요. 자, 여기.
아, 내가
네, 뜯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
이렇게
오.
이거랑 그리고 건전지.
건전지.
건전지. 이건 테이프네, 이렇게.
아, 제일 중요한 달콤핑 버블건. 오, 되게 이쁘네요. 우와, 엄청 이쁘네요. 한번 보여주세요. 친구들한테 어떻게 생겼는지. 달콤핑 한번 보여주세요. 오. 자, 이제 건전지를 넣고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얘는 예전, 야! 아, 근데 예전도 티니핑인데.
아, 레전드 티니핑이라 이 금색인가봐요.
금.
와,
일단.
잠깐 건전지를 넣어줄게요. 한번 눌러볼까요? 무슨 소리가 나는지.
자, 이제 여기 밖에 나가서 거품 연결해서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는
잠깐만 기다리세요.
오늘은 달콤핑 티니핑 버블검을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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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 되게 많이 나오네요. 오, 오, 거품 되게 많이 나오네요.
저기까지 오는 거야.
오,
안 터져지네?
안 터지네.
안 터져.
또 해보세요.
잠깐만. 분수대 가서 하자.
분수대 가세요.
근데 이렇게 여기에서 나보여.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사랑해줘요. 방향 꾹꾹 눌러주시고 빵빵! 안녕!